네, 525번 다음을 계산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우리 시그마의 기본 성질 같이 배웠죠. 어떤 게 있었냐면 첫 번째 한 번만 적어볼게요. 자, K는 1에서 N까지, 자, AK, 자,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일 때, 자, 요 아이가 이렇게 찢어진다라고 했어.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자, AK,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자, BK 이렇게 찢어지죠. 자, 근데 얘들아, 자, 요렇게도 넘어올 수 있지만 반대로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같다니까. 그지? 자, 그래서 이거는요, 다시 뭡니까? 요렇게 돌아가겠다 이 소리야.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돌아가기 위해서는요, 여기 같아야 됩니다. 여기 같아야 돼요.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세요. 자, 1에서 10까지, 1에서 10까지 같기 때문에 자, 얘는 다시 되돌아갈 수 있다 이 소리야. 자, K는 1에서 10까지, 자, 나머지를 이 가로 속에 다 집어넣을 수 있다 이 소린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거는 K 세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자, K 세제곱 빼기 4 요렇게 다시 합쳐질 수 있다 이 소리야. 자, 찢어질 수도 있지만 다시 합쳐질 수도 있어요. 대신에 조건은 자, 요게 모두 같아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얘들아 봅시다. 자, 얘는 이제 요 중괄호 안을 계산하면 얘들아 보이나? K 세제곱이 사라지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뭡니까? 8이네요. 자, 그럼 남는 게 상수밖에 안 남았어. 그래서 10까지 8, 상수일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지? 8이 10번 더해지는 거니까 요렇게 곱해져서 나온다 그랬죠? 예, 80이 되겠네요. 자, 2번인데요. 자, 2번은 얘들아 좀 잘 봐주세요. 오른쪽에 보니까 똑같죠? 자, 보이십니까? 똑같죠? 똑같아요. 자, 그런데 자, 다른 게 뭐냐 하니까 얘는 1항부터 10항까지 더하는 거고 얘는 3항부터 10항까지를 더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뺀다는 소리야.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 애들이 조금 어려워하던데. 자, 지금 어쨌든 일반항은 지금 어때요? K번째 항은 똑같습니다. 자, 얘를 AK라고 잡아볼게. 자, 똑같으니까 똑같이 AK라고 잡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럼 앞에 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1항부터 어디까지 더하는 거예요? 10항까지 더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요 아이 보이죠? 자, 얘는 3항부터 보이나? 3부터 10까지예요. 3부터. 자, 3부터 어디까지 더해라는 소리예요? 10항까지 더해라 이 소리거든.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다 없어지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없어집니까? 그쵸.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싹 없어집니다. 자, 그럼 결국 남는 게 뭐예요? A1하고 A2만 남는다라는 거죠. 우리 앞으로는요, 요 주로 이런 중간 과정도 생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볼게요. 자, 일반항이 똑같습니다. 얘는 1항부터 10항까지 더하는 거고요. 이건 머릿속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3항부터 10항까지 더해서 뺀다는 거예요. 그 요까지 사라지는 거 이게 머릿속으로 기억할 수 있겠죠? 그래서 1항하고 2항이 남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1항이라는 것은 여기 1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1을 집어넣게 되면 1의 세제곱 더하기 3이니까 이제 4가 될 거고요. 자, 2항은 1을 집어넣어봐라. 8 플러스 3이니까 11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정답은 15가 되겠네요.